짐을 내리고 후딱후딱 해야 돼. 더워 더워. 안녕하세요. <laughs> 캠핑 가려고 오늘 또 나왔습니다. 아이, 전주에는 캠핑 가다가 비가 넘어와 가지고 다시 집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아이, 참 비가 얼마나 쏟아지는가. 그래서 많이 답답했어요. 캠핑도 못 나가서. 근데 오늘도 충주 쪽으로 다 그 계곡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또 밤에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오늘 내일 이렇게 일요일 날까지. 그래서 계곡은 또 비 오면 위험하잖아요. 물도 불어나고. 그래서 안전하게 여기 평택에 국민여가 캠핑장이라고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 한번 갔었는데 깨끗하고 시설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한 데로다가 가려고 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평택항 국민여가 캠핑장으로 갑니다. <laughs> 아, 요즘 날씨가 변덕스러워서 시도 때도 없이 비가 와가지고 어찌됐든 어, 타프도 하나 샀어요. 여름이 되고 그래서 그래서 타프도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 여름에는 좀 더울 것 같습니다, 거기가. 어찌됐든 더워도 갑니다. <laughs> 캠핑 가는데 더우면 어떻습니까? 예? 그냥 좋은 거지요 뭐. 자, 그럼 오늘도 아무튼 조심 운전 해 가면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맛있는 것도 많이 싸가는데 가서 즐겁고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비 오는 날들에는 혹시나 계곡 같은 데로 캠핑 다니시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물이 금박금박 불어나 가지고 위험하더라고요. 아, 시원한 냉커피 하나 빼가지고 마시며 갑니다. <laughs> 날씨가 덥다. 그냥 요즘엔 더워요, 날씨가. 그랬다 또 비 오고 그냥 지 마음대로야 그냥. 아무튼 장마철에는 계곡이나 산 이런 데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얼추 다 와 가는 것 같습니다. 내비상으로는 사 킬로미터만 가면 된다고 하네요. <laughs> 아이, 차가 안 이렇게 막혀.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여기로구나. 여기로 들어가면 되네요. 평택항 국민여가 캠핑장이라고 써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빨리 가서 체크인 해야지.
네, 지금 들어가려고 그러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차를 대놓고 사무실에 들어가서 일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늦지 않았네, 다행히. 이제 내려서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무지하게 덥네, 무지하게 더워. 아우, 더워서 타프고 뭐 텐트고 못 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아, 여기는 칠, 팔월이 비수기랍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아직까지 신생 캠핑장이라 나무가 어려요. 그래서 나무 그늘이 없어요. 각 사이트마다 나무는 많이 심어 놨는데 나무가 아직 어려가지고 그늘이 없어. 그래서 칠, 팔월은 비수기래요, 오히려. 아이고, 더워. 타프를 하나 사왔는데 더워서 못하겠어, 아무것도. 그냥 어닝 치고 헐랩니다. 아, 나무 그늘이 있으면 좋을 텐데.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요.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자리를 바꾼 거 걸랑이야. 좋아, 빨리 서둘러서 해보겠습니다. 아씨, 와, 습도가 말도 못해요. 어제만 해도 날씨가 흐려가지고 해가 없어서 선선했는데 오늘 저녁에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던데 이거 비가 올 게 아닌데. 자, 어찌됐든 서둘러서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짐을 내리고 후딱후딱 해야 돼. 더워 더워. 물통 타프를 치려고 샀는데 도저히 못 치겠어요. 너무 더워서. 색깔 예쁜데, 아, 오늘 한번 써먹어 보려 했더니 안 되겠네. 다음으로 미루고요. 이거는 더워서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
와, 날씨 습하다, 습해. 화롯대 저녁에 고기 구워 먹으려고 화롯대 가져왔습니다. 이거 화롯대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도저히 안 되겠다. 더워서 선풍기를 빼야 돼. 지금 말도 못하게 더워요. 덥고 습하고 환장하겠다. 제가 얘기했죠. 힐링하러 와서 이거 노동을 하네, 노동을 해. 아이고 더워. 정말 더워요. 자, 이렇게 하면 일단 급한 거는 다 한 것 같습니다. 어, 더워. 좀 쉬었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실까? 아우, 더워서 도저히 안 돼. 더워서. 아우, 시원하다. 아유, 시원하다. 아우, 아, 살 것 같네요. 아우, 시원하다. 맥주를 너무 먹으면 또 너무 더우니까 조금만 마시고 주위를 한번 둘러볼게요. 이제 왔으니까 대충 짐은 내려놨으니까 주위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짐은 대충 이렇게 꺼내놨어요. 어우, 더워서 더 이상 못하겠어. 해가 좀 떨어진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 번 사이트입니다. 화장실도 한번 가볼까? 나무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려요. 어려서 뭐야, 그늘이 없어요. 클린 하우스도 있고요. 이렇게 분리수거 하는 데도 있고, 취사장. 여기는 어, 좋아. 매우 좋아. 어, 전자레인지가 두 대 있고요. 시설 아주 좋아요. 퐁퐁도 있고 이렇게 물은 어, 좋아. 아주 좋아요. 여자 샤워실, 남자 샤워실, 아, 여기가 화장실이네요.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화장실은 뭐 안 들어가도 깨끗하겠죠? 한번 그래도 가볼까? 어, 화장실도 매우 좋아요. 세 칸이 있는데 너무 좋아. 다 좋은데 나무가 너무 어려서 그늘이 없어서 그게 하나가 단점이네요. 이 나무가 크려면은 앞으로도 뭐 한 몇 년, 이, 삼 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칠, 팔월에 여기가 비수기라는 게 맞네요. 그늘이 있고 그래야 되는데 그늘이 없으니까. 아, 이거 보고 뭐라 그러지? 무슨 열매지 이게? 바닷가에서 많이 나는 거걸랑요 이게. 이거 옛날에 이거 따서 먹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아직까지 캠퍼분들이 많이 안 오셨어요. 여기가 이렇게 바다예요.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습니다. 물이 나가나 보네요. 크로바. 이름을 까먹었네 이게. 일단 매점을 한번 가서 쓰레기 봉투하고 뭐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사무동입니다. 오피스.
여기가 무인 매점. 그래서 비밀번호를 눌러야 되나? 아니겠지? 아이고 시원해. 여기서 있어야 되겠네. 밖에 나가면 안 될 것 같다. 아이고 시원해. 좋아. 아, 시원해서 좀 땀 좀 식히고 가야 되겠다 여기서. 아이고. 맛동산을 하나 사겠습니다. 맛동산 하나에다가 돼지바가 없네. 돼지바가 맛있는데. 돼지바가 뭐고 더운데 돼지콘? 돼지콘 한번 먹어볼까? 일단은 바코드가 어디 있는겨? 얼마야? 삼천팔백 원. 결제하기. 애지간한 건 다 있네요. 술 빼놓고는 다 있네요. 하도 더워서. 아이고 더워. 맛동산도 하나 샀어요. 아, 이제 기억이 났습니다. 이거 바닷가에서 피는 이게 그 해당화꽃이라는 거, 그거 같아요. 옛날에 고향에서, 우리 고향에 이런 게 많이 그 있었걸랑요. 요 열매가 빨갛게 익으면 속에 씨 빼고 먹으면 달달한 게 괜찮았었는데, 이 꽃은 어디 가나 이렇게 많어. 다 지고 몇 개 안 남았네요. 모기가 많아서 모기향을 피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부터 모기가 이렇게 들끓어. 아유. 모기가 많아서 모기향을 피고 밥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기다 하나 걸어 놓고, 하나는 여기다 걸어 놓고, 그렇게 하면 됐고, 이제 불을 펴야죠. 아, 근데 이게 불 피는 게 이게 아주 그렇단 말이지. 오늘은 잘 붙어라. 잘 되겠지? 어, 이것도 말썽부리네. 이러면 안 되는데. 어우, 어이씨. 아유, 매워. 맵고 덥고. 어, 오늘은 그래도 잘 펴지네, 불이. 아주 좋아. 내가요, 오늘은 특별 메뉴를 가져왔지. 이건 뭐냐면 엘에이 갈비. 오, 맛있겠다. 엘에이 갈비에다가 요게 특별 메뉴야. 이게 뭐냐면 소라를 가져왔습니다. 이 소라가 참소라야. 삶아 먹으려고요.
여덟 개에 만 이천 원 줬습니다. 자, 불은 피는 것 같고요. 여기다가 물을 넣고 요만큼만 넣고 끓이면 돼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해 먹어 보겠습니다. 아, 모기향을 피니까 모기가 다 날아가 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게 먹어 보겠습니다. 참외를 미리 깎아 놔야 돼. 요즘에 과일이 그 뭐야 장마철이라 맛이 좀 덜해요. 디저트로 가져왔는데 참외가 이러노. 잘못 산 것 같은데. 에이. 음, 맛은 있네. 초장을 이거 소라를 먹으려면 초장이 필요해. 펄펄 끓는데 뚜껑을 열어놓을까? 금방 끄네. 소라가 다 익었나 봐요. 소라가 다 익었어요 벌써. 소라를 한번 맛을 볼게요. 이 소라가 진짜 맛있는 거걸라. 이거 삶아 먹으면 안 나와. 아유, 에이씨, 한번 먹어볼까? 음, 맛있어. 일단은 소라에다 일잔 소맥을, 아유 이거 안 떠지노 씨. 소맥으로 한잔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소라 맛있는데? 아, 술맛 좋다. 음, 맛있어. 소라 정말 맛있는데? 야, 오늘 메인 요리가 소라가 돼버렸네. 메인 요리가 아니라 메인 술안주. 요리가 아니지 이거는. 이 소라는요 시장에 가서 싸길래 샀어. 소맥을 한 잔 더. 아유, 아유 써. 음, 소라 맛있어요. 더워서 선풍기를 두 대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가 바닷가라 해 떨어지니까 그만해. 어우, 살 것 같다. 시원하다. 바닷가라 시원하고, 첫째 날파리가 없어. 계곡 같은 데 날파리가 많잖아요. 이런 바닷가는 날파리가 없어. 여기가 바로 바다걸랑. 여기가. 소라에도 한 잔 더 해볼게요. 음, 꿀맛이야. 오늘 메뉴는 맛이 없는 게 없어. 다 맛있어. 야경을 한번 보여드릴까? 밤에? 요 바로 앞이가 바다고 야경이 저녁에는 이렇습니다. 바로 돌아왔습니다. 벌레들 봐요, 이거 날아다니는 거. 아, 환장이요. 거의 어느 정도 다 탄 것 같아요. 원래 갈비 숯불구이를 할 때는 이 불이 다 죽어야 돼요. 그래야 맛있어. 안 타고. 그런데 급하니까 그냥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엘엘갈비 이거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좋아. 오, 기름 때문에 갈비 맛있겠죠? <laughs> 갈비에다가, 아, 이거 소라 진짜 맛있어요. 아, 잘 사왔어. 아, 이러면 곤란한데. 어이, 좋았어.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요 이제. 갈비 맛있겠죠? 갈비에다, 갈비는 들고 뜯어야 맛이야. 음, 맛있어. 오늘은 다 맛있어. 자고로 갈비는 들고 뜯어야 제맛이야. 아우, 쓰다. 안주는 좋은데 써. 에이, 갈비. 술 먹지도 않고 술 취했네. 아, 참. 아, 맛있다. 소라 하나 먹어볼까요? 나와. 이게 칼을 대야 나오네. 칼은 무서워하는구만. 소라도. <laughs> 음. 어이, 저는 불 연기 때문에 아직 못 살겠어. 음. 소라하고 한 잔 더. 파도 맛있어. 맛있어요. 양파. 이 양파가 어디 거라 그러더라? 엄청 달어. 맛있어. 아, 잘 배가 고팠나 봐요. 순식간에 후딱 먹어버렸어. 아, 배가 찬 것 같아 이제. 나는 캠핑 유튜브를 하면서 수익 창출 이런 걸 떠나서 하고 있는데, 그냥 취미생활로 하는 건데 말주변이 이게 없어 가지고 그래요. 보시는 분들이 좀 어색하실 거야. 좀 이해를 하시고 보셔야 돼. <laughs> 예쁘게 말도 해야 되고 좋은 것만 보여드려야 되는데 난 그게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구독자가 많이 안 느나 봐. 우제지간에 그래도 어, 조만간에 이천 명 구독이 됩니다. 너무 감사하죠 뭐. 이런 엉터리 유튜브 가지고. 아무튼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신, 구독을 해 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좀 더 분발해서 예쁘고 멋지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안 돼. 일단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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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이, 일단은 말이 뭐 시골 촌놈 말이니까. 아, 그게 안 되나, 왜 나는. 다른 분들은 잘 하시던데. 난 뭐를 이렇게 감추질 못해. 그냥 있으면 있는 그대로 막 이렇게 이러니까. 그냥 술이나 한 잔 마시겠습니다. 아이씨, 날파리가 이거 했는데도 많네. 그래서 이 언변도 타고나야 되는 것 같아. 저라고 뭐 예쁘게 말을 하려고 노력을 안 해봤겠습니까? 그래도 안 돼. 말주변이 없어서. 요즘에는 이 소주 한 병을 다 못 먹어요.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런 거 한 서너 병씩 먹었는데. 아무튼 오늘은 선풍기를 두 대를 틀어놓고 있어요. 여름은 이게 겨울에는 더 추우면은 옷이라도 껴입잖아요. 근데 이 여름은 벗어도 덥고 에어컨 없으면 환장해요. 아이고 시원하다. 이 선풍기는 배터리로 하는 거예요. 배터리로. 에이, 잘못 샀어요. 그래도 어찌됐든 아쉬운 대로 쓰는 거지 뭐. 이게 좋아. 아, 잘 먹었다. 다음에는 시원할 때 먹어야 제맛이야. 이게 캠핑을 나오면은요, 텐트를 치고 타프를 치면은 엄청 힘들어요. 근데 이 어닝만 피고 오면은 너무 좋은 거야. 손 갈 게 없잖아. 더 좋은 거는 스텔스 차박, 차 안에서 좋죠. 요 정도도 괜찮아. 아유, 근데 텐트 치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 오늘도 평택항에 와가지고요, 맛있게 잘 먹고 즐겁게 잘 놀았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낮에는 엄청 덥더라고. 해 떨어지니까 바닷가니까 좀 선선해. 캠핑을 가시면은 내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나는 지금 모기향을 두 개를 켜놨어요. 근데 모기향 말고 다들 아시겠지만 계란 있잖아요. 계란 판, 계란 담는 판. 그거를 그 불을 피면은 연기가 이렇게 나는데 벌레들이 다 도망가요. 그래서 그 계란판 있잖아요. 캠핑 다니시는 분들 그거 한번 펴보세요. 벌레 주위에 하나도 없어. 그래서 나도 다 집집마다 계란을 사다 먹으니까 집에 계란판을 한 이만큼 많았는데 오늘 깜빡하고 안 가지고 나왔어요. 그거보다 좋은 게 없어. 모기 쫓고 벌레 쫓는 데는요. 한번 써보세요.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 이제 치워야 되겠어. 치우고 너는 일로 들어가. 내일 아침에 닦아야 되니까 너는 일로 들어가고. 아, 여기가 고양이가 없어서 좋네. 어제지간에 잘 먹었습니다. 이게 또 치우는 게 일이란 말이지. 자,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 이제 치워야지 뭐 어찌됐든. 오늘의 막잔을 하겠습니다. 아, 쓰다. 오랜만에 소주 한 병 다 먹어보네요.
자, 이제 열두 시부터 비가 온다니까 치워야 될 것 같아. 대충 치워놓고 잘 먹었습니다. 이제 치우겠습니다. 영상을 끄고 이제 치워 보겠습니다. 아우, 모기가 무너. 불도 다 끄고 조용히 차 안에 들어가서 좀 앉아 있다가, 자, 너는 절로 가고. 자, 이제 영상 끌게요. 어우, 더워. 선풍기를 틀어도 덥네요. 맛있게 잘 먹고 즐겁게 놀았습니다. 자, 이제 양말도 벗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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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양말도 벗고 옷도 갈아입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텔레비전 보다가 선풍기를 틀어도 더워요. 비가 얼마나 올란가. 자, 이제 영상 끄고요. 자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봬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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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아이고.